원래 물이 잘 안 내려갔었어요?
원래 물 잘 내려갔었어요. 과탄산소다를 너무 많이 넣은 것 같아요. 입구를 꽉 막을 만큼 해가지고 뜨거운 물을 이렇게 했는데.
아, 그게 아예 저기 아예 호수에 그러니까는 덩어리가 졌나 보네 그러면은.
아, 그런 것 같아요.
꽉 막혀서 물이 전혀 내려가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었어요. 먼저 석션기를 사용하여 고여있는 물을 빼내줍니다. 호스에 이물질을 흡입해보는데 나오지 않네요. 마사지도 해보는데 나올 기미가 전혀 없어요. 호스를 분리하여 이물질을 털어내 봅니다. 과탄산소다 가루들이 덩어리져서 나오네요. 너무 많이 부어서 녹지 않아 막힘을 초래했네요.
그냥 틀면 괜찮단 말이에요?
네.
깨끗이 청소한 호스를 연결해 줬어요.
물을 좀 부어볼게요.
넘치는데.
올라오죠.
네. 이러네.
물을 받아서 내려보니 배관에서 역류를 하네요. 배관 상태도 좋지 않아 보입니다. 배관 청소를 하기 위해 배관 위치에 구멍을 뚫어줍니다.
고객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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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한번 보실래요? 안에 보면은 기름이 많이 막혀있어요.
아, 꽉 막혔네.
그러니까 꽉 막힌 거 아니고 반쯤 막혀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그 물이 감당이 안 돼서 넘치는 거거든요.
아, 아,
아마 그전에는 뭐 호수 자체가 좀 좁아져 있으니까는 물이 아마 많이 내려도 빨리 안 내려갔을 거예요.
네. 네네. 아, 잘 모르겠어요.
빨리, 그러니까는 이제 요만큼보다 물이 적게 내려가니까는 안 넘쳤다가 지금은 이제 얘를 싹 뚫어버리니까는 이제 물이 많이 내려가니까는 여기서 감당이 안 돼서 이제 올라오는 거거든요.
후회하다. 예. 아, 아, 예. 아, 그렇구나. 아, 예. 예. 아, 올라왔구나. 예, 아,
그러니까 여기도 이제 깨끗하게 뚫어야 돼. 예, 예.
아, 그렇구나.
깨끗하게 뚫어드릴게. 예.
예.
샤프트 flex 장비를 사용하여 배관을 스케일링 해줍니다. 작업 후 물을 내려보니 시원하게 잘 내려가네요.
이게 물이 좀 차 있어요, 이게.
아,
구배가, 그러니까 나가는 쪽이 이렇게 내려가야 물이 싹 빠지는데 지금 여기가 오히려 좀 반대로 약간 된 거죠, 그러니까.
네. 예. 어, 안
그래서 지금 한 3분의 한 절반 좀 넘게 차 있거든요, 지금.
아,
이러니까 이쪽에 이제 기름이 쌓이는 구조죠, 그러니까는.
예.